안녕하십니까, 총독 펠릭스입니다. 오늘은 자칭 재림 예수다 혹은 자칭 하느님이다 하는 자들은 모두 불못으로 들어간다 말씀합니다. 신천지, 하느님의 교회, 제호바의 증인, 대순진리회, 증산도, 이슬람, 힌두교, 불교, 회교, 남묘 호랑개교, 이런 교단의 지도자들은 모두 지옥에 들어갈 것이니라. 그리고 지옥에 들어가고 그를 추종하고 따르는 신도들 역시 지옥에 가느니라. 얼마나 안타깝습니까? 예수께서 십자가에서 죄 없이 돌아가셨는데 그 공로를 믿으면 천국에 가는데 왜 엉뚱한 걸 믿다가 지옥에 들어가느냐 말씀합니다. 이거보다 안타까운 게 없습니다. 힌두교나 이슬람권에서 태어난 자식들은 자동으로 그걸 믿게 되어 있어요. 일본 또한 불교 국가라고 합니다. 일본에서 태어난 자들은 다 불교를 모시게 되어 있어요. 자동적으로. 그러니까 물론 예수의 존재를 들어보지 못한 것은 아닐지라도 그 생활 문화권 자체가 그런 종교의 신앙을 바탕으로 했을 때는 누구도 지옥의 형벌에서 빠져나오기 힘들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렇게 교회가 많은 민족을 살고 있다는 것은 상당한 축복입니다.